잰말놀이. 이거 해볼까? 푸파푸푸를 해보겠어. 아, 아. 옛날 옛적 푸파푸푸와 그의 딸 파푸푸푸가 있었다. 푸파푸푸는 딸인 파푸푸푸와 퍼피푸포 키웠다. 어느 날은 미트 소시지 소스 떼빼 어 못해 못해. 어 다시 해볼까? 다시 해볼까? 오케이, 다시 해. 옛날 옛적 푸파푸푸와 그의 딸 파푸푸푸가 있었다. 푸파푸푸는 딸인 파푸푸푸와 포피푸포 키웠다. 어느 날은 미트 소시지 소스 스테이크 스르 스르륵 슬쩍 먹더니 급격히 몸이 자기 몸이 아닌 몸이 된 듯 몸져 누워버렸다. 슈틀린 스... 어떻게 하는 거야? 으악. 뭘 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안 촉촉한 초코칩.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촉촉한 문지기가 넌 촉촉한 초코칩 안 빼빼빼 어쩌고저쩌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가서 살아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초코촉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눈물을 흘리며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포기가 빠르네요. 뭘로 할까? 뭘로 하지? 할 게 없. 어, 뭐지? 아. 상표 붙인 큰 깡통은 깐 깡통인가 안 깐 깡통인가? 안 깐 거겠지. 상표를 붙였는데 안 깐 거겠지. 수많은 수순을 수없이 수렵하고 수정하여 수습한 수상망측한 수액입니다. 나 이거 왜 잘하냐? 사계 사과하는 사근사근하고 싹싹한 살과 삭은 사과 싹싹 싹싹 사과 빨랑아. 빼빼로 맛있겠다. 빼빼로 나라에 사는 빼빼마른 빼빼로가 아몬드 빼빼로 나라에 사는 친구 안, 안 빼빼마른 빼빼로를 보고 살 빼! 하니까 안, 안 빼빼마른 빼빼로가 빽빽 화를 내며 빼빼로 나라로 돌아갔대요. 싸우면 안 돼요. 뭐요? 뻗은 가지, 굽은 가지, 구부러진 가지, 가지가지의 가지, 올라가지, 늦가지, 찐가지, 달린 가지, 조롱조롱 맺힌 가지, 열린 가지, 달린 가지, 도롱도롱 달린 가지, 젊은 가지, 늙은 가지, 나무랄 가지, 땡국달 가지, 맛있까 가지각색 가여 놓아둬서 나 못 먹긴 마찬가지. 재미없. 백법박 박사님 댁 밥은 백발백중 칠구박 빼빼빼 어쩌고저쩌고. 문물을 무마한 만만한 마물에 멸망한 마을엔 마마의 미망인 무민이 만물을 무모히 마무에 무마했다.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해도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하네. 아하.
들의 콩깍지는 깐 콩깍지냐 안 깐 콩 어쩌고저쩌고냐. 깡 땅콩 깡통 중 더 땅콩 깡통은 안 깐 땅콩 깡통이냐 안 깐 땅콩 깡통이냐. 몰라. 나의 아버지가 나의 곁에서 줄 적에 나는 나의 아버지가 되고 또 나는 나의 아버지가 아버지의 아버지가 되고 그런데도 나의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대로 나의 아버지인데 어쩌자고 나는 자꾸 나의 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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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되니 나는 왜 아, 나의 아버지를 꽁충 뛰어넘어야 하는지, 나는 왜 드디어 나와 나의 아버지와 나의 아버지의 아버지와 나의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 노릇을 한꺼번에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이냐. 내가 어떻게 알아. 도토리가 문을 도로록 드르륵 두루룩 열었는가 드로록 도루룩 두루룩 열었는가. 동해 파도 철 동해 파도 철썩 찰쌀 철 철찰 짝 짝 어쩌고 저쩌고. 나는 안 아팠지만 아프다고 해서 아프다고 할 수밖에 없었다. 에? 널 뜬 난 달 뜬 날 날 딴 나라로 떠날 따름이야. 뭔 뜻이야? 굴뚝 벽돌 벽돌 굴뚝. 고르고 고른 고르곤 군수공장 공장장은 공성 전차 전차장을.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다. 고려 고교 교복은 고급 교복이고 고려 교복은 고급 원단, 원단을 사용했다. 옥수수 옥수수 수수한 옥수수가 옥수역에서 옥수수 수염차 마시면서 수수깡 만지다가 옥수수로 옥수로 수수한 사탕수수한테 수수깡으로 퍼맞아서 치료하는데 수수료 지불함? 수수료가 뭐지? 육통통장 적금통장은 황색 적금통장이고 팔통통장 팔통통장 적금통장은 녹색 적금통장이다. 이계인이 개인택시에 개인기로 어게, 어게인 어게인을 외계인에게 불러준다. 이런 기린 저런 그린 긴 기린 긴 기린 안 긴 기린 그린 기린. 뭐지? 이미자가 사미자 만나서 사미자가 이미자에게 선물로 오미자를 주었는데 이미자가 사미자에게 오미자를 옮기자 그랬는데 사미자가 이미자에게 <laughs> 오미자를 또 주었다. 이병헌의 원장 이병헌 원장이 이병헌 원장 원장실에 들어가기 위한 원장실 키. 일도 일동 일도 일도 일동 일도 이동 일도 이도 일동 이도 이동. 그게 뭔데? 작년에 온 숫장수는 새 숫장수이고 금년에 온 숫장수는 헌 숫장수이다.
저 건너 신진사 집 시렁 위에 얹은 청동청정미가 청자좁쌀이냐 쓰르 청동청정미 청차좁쌀이냐 아님 쓰르 어쩌고저쩌고냐. 저기 있는 말뚝이 말 멜 말뚝이냐 말 못 멜 말뚝이냐. 저기 있는 저 한국항공 화물항공기는 출발할 한국항공 화물항공기인가 출발 안 할 한국항공 화물항공기인가. 모른다. 옛날 옛적 포푸포씨라는 간장공장 공장장이 있었다. 포푸포씨는 딸인 파푸푸푸 이름 따서 파푸푸 공장을 지었다. 그만큼 딸 바보였는데 어느 날 딸이 안 촉촉한 초코칩을 먹다 안 촉촉한 초코칩이 아닌 촉촉한 초코칩을 먹고 싶다. 포푸포씨가 파푸포푸 위해서 촉촉한 초코칩을 구하려면 이웃나라 스미스무스무를 샅샅이 수색할 수밖에 없었다. 간장공장 공장장 포푸포씨는 촉촉한 초코칩 얻기 위해 스미스무스무로 짐을 챙긴 채 떠난다. 한영 양재점 옆 한영 양재점을 지나 마차타고 스미스무스무로 포푸포씨는 반드시 촉촉한 초코칩을 얻겠다고 다짐한다. 스미스무스무에 도착한 포파포푸씨는 촉촉한 초코칩을 찾는다. 지나가던 된장공장 공장장 투투에게 초코칩 행방을 묻는다. 그는 붉은 푸파칩 사는 할머니가 촉촉한 초코칩 판다며 붉은 집 옆집 앞집 뒷창살 지나면 할머니가 있다 했다. 그가 포푸포푸 위해서 촉촉한 초코칩을 구하려고 푸파칩 할머니에게 전철력 다해 달려간다. 간장공장 공장장 포푸포씨는 촉촉한 초코칩 얻기 위해 푸파칩 할머니에게 촉촉한 초코칩을 구입한다. 촉촉한 초코칩 구한 포파포푸씨는 스미스무스무를 떠난다. 포파포씨는 딸인 파푸포푸에게 촉촉한 초코칩을 줄 것이다. 주는 아군. 응.